안녕하십니까. 개개인적으로는 왜 이게 제 이래서 1회가 됐는지 개개인적으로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거는 설명을 안 해드려도 다 이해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새로 이렇게 사실은 우리 그쪽 있는 데서 제가 솔직히 얘기하면 거의 초이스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제가 초이스 혼자만 한 게 아니라 저희 임원들이 다 같이 모여서 사실은 초이스를 했고, 고모님하고 우리 전부 모였을 때가 그때 9월달이었습니다. 9월달에 벌써 초이스가 다 됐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여기 이제 뭐 우리 단톡에 제가 막 단장님, 단장님 이렇게 얘기한 거는 일단 우리 가수들이 누군지를 확실하게 아셔야 되기 때문에 거기다 한울타리 단장님, 동그라미 단장님, 뭐 단장들 이렇게 했어요. 그러나 이제 어느 정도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단장은 저 하나로 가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이걸 할 때, 마지막에 우리 한양대에서 빅터밴드라고 아시죠? 그때 마지막에 했었잖아요. 그 빅터밴드가 항상 올라올 겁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안 맞을 때, 시간이 잘 안 맞을 때는 안 올라오지만 대신 회비는 2인분을 항상 내주실 겁니다. 1년 12달. 자, 빅터밴드 여기 팀들에서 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항상 두 사람 명부를 회비를 항상 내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그쪽에 이제 제가 단장님 빼고는 좀 다 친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사실은 굉장히 좀 오래되셨어요. 드럼도 오래됐고 뭐 베이스는 뭐 한 10년 되신 10년도 넘으신 분이고 여기도 굉장히 거의 프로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고집이 여자로 가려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악단들이 사실 조금씩 많이 딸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 하면서 아, 이제 여자로는 못 가겠다. 그리고 또 가수들도 이제 자꾸 엇박자 나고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이제는 그냥 남자도 무조건 프로를 쓰자. 프로한테 이제 얘기를 해서 또 동조를 얻어서 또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화합을 해주셔서 1년 12달 다 같이 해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프로로 이제 항상 해주실 그 한울타리 단장님, 이제 한울타리 단장 오늘까지만 저 김덕주 씨 소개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드럼 끝내줍니다. 안산에서. 네, 그 이용환 씨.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제가 누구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드럼은 두들기니까 두들기만 잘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분은 제가 이렇게 노래를 들어봐도 두들기면서 자기의 감정을 다 이렇게 느끼면서 두들긴다고 저는 생각해요. 두들기는지 때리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 드럼을 잘 몰라요. 그런데 여기 일렉 기타 전에도 한울타리에서도 한남대에서도 보셨고 몇 번 보셨지만 잘하시잖아요. 그죠? 이근배 씨? 김근배 씨? 이근배. 이근배랍니다. 네, 박수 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사실은 그 연예인협회 회장님을 제가 잠깐 시간 되시면 오세요 그랬더니 또 진짜 오셔가지고 또 찬조금까지 주시고, 예, 안산에 네, 연예인협회 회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고모님이 이제 항상 무보수로 다른 데서는 돈 많이 받습니다. 1년 12달 365일 계속 우리 고모님이 정말 날로 좀 이쁘게 잘 찍어주시고 잘 올려주시죠. 우리 영상 찍는 우리 고모님한테 큰 박수 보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사회를 열심히 봐주시는 우리 이명환 씨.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 공연부장님 홍삼 씨입니다. 아, 저쪽이 앞인데 어디 그쪽에다 여기 여자분 여기 국악하시는 분들만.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 저기 운영진 팀, 우리 총무부장님. 네, 조윤조 부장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운영진들은 저기 윤정아 씨, 저 박상현 씨, 홍보배 봉사부장님, 죄송합니다. 하도 그 두 개나 있어가지고, 네. 그 다음에 진윤서 씨, 우리 운영진들입니다. 역시 운영진들이라 일찍 오셔서 제자리를 잘 지켜주시네. 지금 나머지 늦게 오시는 분은 운영진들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아직 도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하여간 저희가 그동안 1년 12달 약간의 마음고생한 부분도 있지만 또 그것도 저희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올 1년을 정말 멋있는 단장님들 여러 단장님들과 그 악단들과 정말 재미있게, 아까 제가 좀 전에 오브리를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만 괜찮은가요?
괜찮습니다.
괜찮죠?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1년을 정말 멋지게 재미있게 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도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중간중간 못 오시는 분들은 뭐 늦게 하시고, 사회자님 좀 약간, 공연부장님 약간 좀 유두리 있게 좀 일찍 와서 하시고 가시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배려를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올 2018년 잘 지내봅시다. 감사합니다.